자, 조난 신호를 따라갑시다. 일단은 여유가 좀 있으니까. 우주에서 표류하고 있던 피난민 함선과 마주쳤습니다. 반란군의 진격으로부터 도망가다가 연료가 다 떨어진 모양입니다. 구조 신호가 흘러나오고 있지만 당신은 저 함선에 대체 누가 탑승하고 있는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교신을 해봅시다. <laughs> 미사일 다섯 개? 안 돼. <laughs> 난 미사일 안 쓴단 말이야. 자, 아, 또 노예상인이네요. 노예상인과는 싸웁니다. 잠깐만, 야, 이거 좀 아직도 이게 추가 저기가 전력 공급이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안 했던가? 좀 충격적인데요, 이거는. 내가 자동 포격을 끄고. 아, 진짜. 아, 잠깐만. 오케이. 아, 뭐야. 아, 잠시만. 오케이. 쉴드 무력화. 아, 자. 아, 괜찮아, 괜찮아. 의무실은 알바 아니야. 의무실은 알바가 아니고. 아, 오케이. 일단 한 대 때리긴 성공했는데 쉴드 금방 차버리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와, 잠깐만. 와, 너무 많이 맞았어. 안 돼. 야, 이거 좀 불리한 전투를 한 것 같다. 이제 무기 시스템을 터뜨립시다. 안 되겠다, 이거는 너무 위험해. 오케이, 무기를 마비시키고 그 다음에 터뜨려. 아, 큰일 났어. 이거 끄면 안 되는 건데 꺼버렸어. 아, 드론 다음에 드론 꼭 사야지. 오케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대항합시다. 어, 야, 그러면서 때리는 거 뭔데? 야, 잠깐만. 야, 이 자식들아. 그러면서 막판에 뒤끌렸다, 너네. 예, 그러면 수리한 다음에 바로 치료 받을 테니까. 근데 내가 꺼놨네? 꺼놨구나. 아, 좀 바보 같은 짓을 많이 했어요, 이번에. 아쉽다, 뭔가. 무기를 꺼버렸어, 중간에. 차징하고 있는데. 연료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열두 개의 스크랩으로 여섯 개의 연료를 구입. 어, 이거 이득인데? 아, 근데 바로 다음에 스토어야. 아, 진짜. 차라리 이쪽으로 갑시다. 큰 교역 정거장과 마주쳤습니다. 그러나 당신 접근하자마자 그 지역에 있는 모든 함선에 경보가 발령됩니다. 뭐야? 연방의 동조자들과는 어울리지 않는다. 반란군에 맞서는 모든 녀석들은 엄벌을 받을 것이다. 뭐야, 반란군 점령지역이야? 와, 강해지십시오 하고 우리의 친구가 저에게 돈과 다양한 것들을 줬어요. 자, 잠깐 한번 가게를 한번 들러만 보죠.
심각하게 손상되어 있는 함선을 발견했고요. 송신된 메시지를 받았는데 어... 장비를 팔아야 됩니다. 어쨌든 그냥 상점이란 얘기네요. 어... 수리를 좀 해주고요. 피난선 한 척을 발견했습니다. 어... 뭐지? 저를 발견하지 못했고 교신만 해봅시다. 어 잠깐만. 봅시다. 자, 슬러그 통치 성운, 엔지 통치구역. 어느 쪽으로 가든 적대구역으로 향하게 되는데 슬러그가 그렇게 우호적인 종족은 아니라고 들었는데 일단 우리는 이때까지 평화로운 길을 많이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모험을 떠날 차례예요. 그리고 저는 십 분 뒤에 그 선택을 후회하게 됩니다. 자, 아래쪽 길로 갑시다. 위쪽은 너무 이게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아래쪽으로 갑시다. 자, 멘티스 함선의 통신을 도청합니다. 물컹이들의 함선이 아니라고? 아, 뭐야. 내가 지금 공격당하고 있어요. 자. 아, 왔다 벌써. 잠깐만. 야, 너, 너, 너. 너 가 싸워. 동족끼리 싸우는 거라서 어쩔 수 없지만. 잠깐만. 자, 자, 쉴드는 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무기체계 마비. 우와, 잠깐만. 너 빨리 가. 우와, 잠깐만. 너, 우와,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잠깐만, 산소 터졌어. 어, 잠깐만. 밑에는 불났고 위에는 산소가 터졌어요. 야, 지금 이거는 나 쟤랑 싸움도 하면서 이거 불도 꺼야 돼요. 이거 잠깐만. 안 되겠다. 너, 너, 너 좀 치료 좀 받고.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잠깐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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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너 여기 오고 쉴드 가서 쉴드 하던 애 여기 가고 너 여기로 와라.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잠깐만. 아, 그래, 뭔가 이상하더라 어쩐지. 아, 진짜. 아, 이거 잘못하면 이번 판에 죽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좀 실수했다. 너무 시-, 큰 실수를 했다 이번에. 아, 의료실 꺼놨지. 아, 의료실 또 꺼놨어. 잠깐만, 괜찮을 거야. 망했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자동 포격하고 있고. 아, 이거 됐잖아. 그러면은 이걸로 어, 뭘 때려야 되지? 무기체계를 때립시다. 안돼! <laughs> 쉴드! 아, 진짜. 안돼!
잠깐만. <laughs> 살려줘, 살려줘. 메이데이. 지금 산소, 산소는 어차피 지금 쓸모가 없거든요. 산소 끄고 의료실 켭시다. 의료실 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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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포기하지 마. 희망, 희망을 잃지 마. 잃으면, 희망을 잃으면 거기서 끝이야. 자동 포격. 쉴드, 쉴드 까고. 희망을 잃지 마, 제발. Abandon ship! Abandon ship! <laughs> 배를 버려라. 자, 됐다. 레이저, 레이저로, 레이저로 무기를 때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시 원래대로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제 체력은 비록 빨간 체력이 됐지만 됐어요. 저놈들 이제 내가, 내가 잃은 것 이상으로 본전, 본전치기 못하면 저놈들은 이제 아주 맞아 죽는 것입니다. 저에게. 이미 죽었겠지만. 쉴드가 몇 장인지까지는 안 보여주네. 아, 너무 빡센데 이거? 게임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아, 잠깐만, 뭐 또 터졌어. 어우. 어, 됐다, 됐다. 일단 상대는 잡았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오십칠 원 얻자고 이 짓을 한 건데. 자, 빈 우주 공간으로 도약을 마친 후 감지 센서가 자, 빈 우주 공간으로 도약을 마친 후 감지 센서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스캐너가 접근해오는 반란군 함선을 감지한 것을 보니 기뻤던 마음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자, 내 무기체계만 마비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최대한 시간을 끌면은 이제 도망칠 수가 있어요. 전투 중에도 불리하다 싶으면 도망칠 수가 있거든요. 회피! 회피 제발! 오케이, 한번 회피했고. 좋아, nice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회피! 아, 잠깐만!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제발 회피해줘 회피해줘. 회피해주세요. 회피해주시고. 자, 반, 반 정도 찼거든요. 자, 자, 빨리. 엔진 숙련도가 없네. 아, 아, 자, 엔진 숙련도가 없습니다. 오, 미스. Nice nice. 우와! 자, 쉴드 빨리 세 장 깔고 싶다. 자, 점프! 다음 구역으로 도망간다! 잘 있어라, 친구야. 자, 성운계로 들어갔습니다. 어, 잠깐만. 해적. 자, 도망가는 걸로. 오케이, 나이스. 자, 최대한 싸우지 않도록. 자, 배 몇 척이 출력을 최대치로 올리는 것을 감지합니다. 무시해야죠. 지금 저는 최대한 모든 종류의 어, 싸움을 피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스토어로, 아이고. 자, 이거 십삼 원 가지고 뭘 할 수 있지 내가? 자, 이쪽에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우호적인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함성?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아, 성운계라서. 자, 일단 뭘 팔아서라도 약간 체력을 수리 조금이라도 하는 게 낫겠죠. 다른 거는 뭐 제가 지금 살 여력이 안 돼요. 수리를 조금이라도 하고. 최대로, 최대로 수리했다. 자, 도망가자. 아, 뭐야, 여기 또 스토어가 있어? 한 번 더 갔다가. 자, 이 지역은 다수의 여행자용 우주정거장이 유도, 아, 유도광선과 광고를 켜고 있습니다. 슬러그 함선만 보입니다. 쓸모없는 분쟁을 피하고 이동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판단합니다. 쓸모없는 이벤트밖에 없어요. 아, <laughs> 빨리 뭔가 스크랩이 필요한데. 스크랩이 필요했지만, 자, 우호, 우호적인 곳으로 가서 최대한 좋은 이벤트를 많이 만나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졸타는 일단 우리 친구죠. 오, 나이스. 자, 와, 꽁돈 벌었다. 야, 진짜 좋다. 가자. 자, 일단 쉴드 공격을 해주고요. 그리고 아, 잠깐, 레이저. 그러고 보니까 레이저도 때려야 되는데. 쉴드 안, 뭐야. 오, 얘 왜 죽어? 야, 잠깐만. 아, 너, 너무 멀리 도망간 거 아니야? 괜찮아, 이제 괜찮습니다. 뭐야, 뭐야. 상황, 상황 보고해, 이 자식들. 말 안 하고 있어, 이거. <laughs> 어, 잠깐만. 아, 펄스, 펄스 자기장. 우와, 잠깐만. 회피. <laughs> 다 맞네, 이걸. 이걸 다 맞네. 으아. 으아, 잠깐만. 너 여기 와서 수리 좀 하고. 야, 항복 좀 해, 이 자식들아. 아, 쉴드. 잠깐만. 자동 포격한 거 맞지? 어, 무기가 왜 꺼졌어? 아, 난리 났네, 진짜. 아니면 여기가 펄스 지역이니까 방어막이 금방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와, 잠깐만. 얘도 같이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뭐 이득이긴 한데 내가 지금 다 죽으려고 하네. 아, 진짜. 너, 너 저기 가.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왜 또 잠겼냐, 이거? 아, 펄스 때문에. 아, 도망도 못 가. 제발! 제발 부탁이야. 안 돼! 제발 피해줘. 도망, 야, 이거. 안 돼. 이거는 쉴드 다 끄고, 이거 최대로 올려. 회피, 회피, 회피.